안녕하십니까, 피디 데릭입니다. 예, 오늘 또 피프티피프티 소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비드 용이 유튜브 이진용 씨 채널에 이제 나와서 토크를 하였는데요. 어트랙트의 이제 성공적인 아이돌 그룹을 만들어낸, 예, 어트랙트에 이제 투자를 했다. 안목이 있다. 그 제작자는 이제 안목이 있고, 어, 자기도, 예, 투자하는데 되게 안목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투자를 했다. 예, 이렇게 자, 유튜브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실력이 있는, 예, 그런 제작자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개인 생각이 아니라 이제 투자회사의 회의를 거쳐서 이제 투자를, 어, 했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 밝혀졌던 내용인데, 예, 그렇게 이제 데이비드 용이 인터뷰를 했고요. 그다음에 오늘 또 갤러리가 떠들썩했던, 예, 그런 소식이 전해져서, 예, 그 내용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위터에서 어트랙트와 어, 전홍준 대표에 대해서 굉장히 악의적인 그런 트윗을 계속적으로 이렇게 올렸던 쪼의 정체가 이제 어느 정도 신상이 공개가 되면서 많은 얘기들이 나왔었는데요. 제가 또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었죠. 예, 다른 유튜버들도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본인이 이제 신상이 공개되고 가족들 신상까지 다 공개가 되는 것이 굉장히 부담스러웠는지 또 이런 트윗을 또 올렸습니다. 근데 이게 또 화근이 엄청나게 화근이 됐죠. 어트랙트 오디션 잘 되길 바라는 분들께 그쪽에서 뭔가 큰 오해를 하신 것 같습니다. 제 실체 정체를 밝혀내어서 개입시키면 어트랙트의 오디션이 아주 아주 잘 풀릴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언제든지 동원할 수 있는 실제 인적 네트워크에는 차기 싱가포르 수상과 친목 모임을 갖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게 엄청난 이제 화근이 됐죠. 그분들이 화가 나실 일을 저지르시면, 어, 사건이 어떻게 진행될지 생각해 보세요. 일단 지금은 그냥 제 선에서 조용히 해결하고 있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돈 좀 준비하셔야 할 겁니다. 이렇게 굉장히 공격적이고 협박을 하는 그런 식의 이제 글을 올렸죠. 그리고 그냥 갤러리를 자발적으로 폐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 어트랙트 이 갤러리를 폐쇄하라고까지, 예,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어트랙트에게 유리하게 흘러가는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어트랙트에게 유리하게 흘러가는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 제 주관적인 판단입니다. 이렇게 이제 어트랙트가 유리하게 흘러가는 상황이 아니다, 자기의 생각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약간 반협박식의 이제 트윗을 올렸습니다. 본인의 신상이 공개되는 게, 가족들 신상이 공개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웠나 봅니다. 자, 그래서 엄청나게 또 이 글에 대해서 뭐, 뭐 욕을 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또 싱가포르 차기 싱가포르 수상이 누구냐, 그리고 친목 모임 갖는 사람이 누구냐, 뭐 알아보겠다, 뭐 이런 사람도 있고요. 지금 현재 싱가포르 수상이 있는데 뭐 차기 수상을 언급하는 게 감당할 수 있겠냐, 뭐 이런 얘기 글들도 나왔고요. 지금 여기 트윗에서 디씨 갤러리에서 인터넷상에서 논쟁이 있는 것을 가지고 싱가포르 이 친목 모임의 분들이 화가 날 일이 뭐가 있느냐, <laughs> 뭐, 뭔, 뭔 상관이 있는데, 뭐 여기 친목 모임 있는 사람들이 이 갤러리를 활동을 하는 사람들인가요? 화가, 화가 난다는, 예, 그런 얘기. 그리고 자기의 인-, 네트워크가 언제든지 동원할 수 있는 이제 인적 네트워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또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영화의 한 장면을 패드, 패러디하면서 너그 서장 남청동 살지, 내가 어제 밥도 먹고 사우나도 하고 막 다 그랬어, 막 이거 이제, 어, 최민식 성대모사 이런 글도 올라왔고요. 예, 그런 글도 올라왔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말실수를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오히려 반감이 굉장히 사면서 더 이 사람의 언급이 또 실명과 또 뭐 여러 가지 또 그런 신상에 대해서 언급이 됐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갤러리의 한 네티즌 분이 바로, 예, 차기 수상이라는 분, 어, 저는 이분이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누군지 모르는, 싱가포르의 수상이 누군지도 모르고 뭐 어떤 사람이 또 차기 수상이 되는지도 모르고, 예, 예정이 돼 있는 사람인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로렌 웡이라는 사람, 로렌스 웡이라는 사람에게 이제 다이렉트 메시지로 이렇게 인스타그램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 쪼라는 이 여자를 아느냐 하면서 사진까지 직접 보내면서 어, 한국의 피프티피프티 팬인데 뭐 이런 해프닝이 있다. 어, 그리고 차기 수상을 언급하면서 본인이 그 인적 네트워크가 연결돼 있는 이런 터다 하면서 이 사람에 대해서 아느냐 하면서 글까지 이렇게 캡처를 해가지고 사-, 이 한글로 트위터에 올린 글까지 캡처를 해가지고 이 여자에 대해서 아느냐 하면서 이렇게 이제 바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데이비드 용도 싱가포르 출신이죠. 예. 인적 네트워크가 있는 거는 데이비드 용이 인적 네트워크가 있지 않을까요? 예, 삼 대째 굉장히 사업을 크게 하는 그런 집안이기 때문에, 어, 데이비드 용이 훨씬 더 이런 쪼보다는 인적 네트워크가, 예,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데이비드 용한테도 이 여자에 대해서 아느냐, 예, 이렇게 이제 글을 썼습니다. 그리고 그 인적 네트워크, 예, 차기 싱가포르, 예, 수상이 될, 될 뿐인지 아닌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수상이 뭐 이십 년, 삼십 년간 수상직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언급 자체가 굉장히 그 남의 나라에서 실수하는 무례한 행동을 하는 거죠. 예, 남의 나라 어떤 권력자 또 국민들에게 굉장히 실수하는 언행을 하는 거죠. 함부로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쪼는 이제 그 트윗을 바로 또 삭제를 했고요. 음, 바로 삭제를 했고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또 발생이 됐고요. 책임지지 못할 얘기나 이렇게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얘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안 되는 거죠. 그, 이렇게 하다 보면은 계속 거짓말이 거짓말이 커지고 거짓말이 커지고, 예, 그렇게 되면서 전청조까지 갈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이미 쪼는 굉장히 명예훼손과 그 다음에 어트랙트 회사에 대한 비난을 굉장히 많이 올렸던 예, 인물이기 때문에 또 신원 공개까지 다 돼버렸기 때문에 어트랙트 측에서 만약에 법적인 절차를 밟고 또 진행을 한다라면은 그런 조사를 받고 처벌까지 받을 수 있는 예, 그런 상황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그 이후에 본인도 굉장히 이제 이 일이 커지고 또 당황됐나 봅니다. 갤러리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또 어, 글을 올리면서 안 좋은 글들을 쓰니까, 그래서 본인이 이제 트위터에 아 맞다, 오늘 제가 이진호, 이진호랑 아, 통화한, 통화를 좀 했습니다 하면서 이진호 씨와 이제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은 이제 밝히지는 않겠다 이렇게 나오고 무슨 내용을 얘기를 했는지, 그리고 여기서는 보면은 그냥 사태에 대해서 솔직하게 토론해보고 어트랙트 사정 같은 것도 좀 이해하고 뭐 그랬습니다. 또 여기서는 이진호 님이라고 하네요. 이진호 님 다음 한 주 잘 보내세요. 예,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다 정체가 드러났고 본인이 욕했고 또 전홍준 대표를 빈대새끼라고 하고 어트랙트를 굉장히 악마화했고 그런 글들이 엄청나게 많고요. 본인이 다 삭제했다고 하더라도 많은 갤러리 유저분들이 그걸 캡처를 다 해놓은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예, 증거 자료들이 굉장히 많고 그런 캡처본을 이미 어트랙트 측에 제공을 다 했고요. 또 어트랙트 직원들도 이런 굉장히 네임드 있는 쪼라든지 코복 유튜버, 몇몇 해외의 뭐 허니즈 뭐 이런 채널들을 계정들을 다 모니터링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미 다 캡처를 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도 위기감이 느꼈는지 에스비에스 취재에는 인터뷰를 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본인이 직접 이진호 씨랑 이제 통화를 한 게 된 거죠. 그리고 어트랙트의 사정 같은 거를 이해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이 어트랙트의 내부 사정을 조금 어, 알고 싶어서 연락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이런 눈치를 보는, 간을 보는, 약간 염탐을 하는 약간 그런 상황이 아닐까, 이렇게 그런 상황으로 음, 이진호 씨와 예, 통화를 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뭐 이진호 씨 채널에 이제 곧 올라오겠죠. 쪼의 인터뷰 통화 내용이. <laughs> 참 오늘 굉장히 예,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이게 또 사진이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이게 지금 다른 유튜버들도 그렇고 갤러리의 유저들도 그렇고 많은 네티즌들이나 이제 국민적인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어, 많은 가족들도 많고 또 이 멤버들도 있는데 아무리 얼굴이 안, 아, 알려졌, 안 알려졌다 하더라도 주변 사람들한테 노출이 돼야 될 텐데 아무도 그런 내용들을 알지도 못하고 어떤 노출이 되고 뭐 어떻게 근황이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정쓰리 멤버들, 그런데 이제 사진이 예전 사진인데요. 전 멤버들이 전혀 노출 안 되는 이유 하면서 사진이 공개가 됐었는데 이 사진 보면은 얼굴을 가리고 후드를 쓰고 모자를 쓰고 이렇게 이제 그냥 되게 평범한 후드티에 청바지를 입고 이렇게 가기 때문에 그냥 일반 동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반인 이십 대 초반에 그런 전혀 눈에 띄지 않는 연예인처럼 하고 다니지도 않고 옷도 어떻게 보면은 평범하고 전혀 이렇게 신경을 안 쓰이게끔 이렇게 하고 다니기 때문에 연예인처럼 이렇게 튀거나 이렇게 독특하게 이렇게 보여지지 않고 얼굴은 완전히 가린 상태로 다니기 때문에 누구도 이제 알아볼 수가 없는 거죠. 예, 누구도 알아볼 수가 없는 거고, 뭐 옆에 지나간다고 하-, 얼굴을 아는 사람, 정쓰리 멤버들의 얼굴을 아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다니면은 알아볼 수가 없겠죠. 이 사진은 예전에 찍힌 사진이라고 합니다. 이제 피프티피프티가 잠깐 활동을 했던 시기에 이제 트윗, 트윗에 올라왔던 그런 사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BIILBOARD에 이게, 어, 확 뜨고 그 다음에 이제 활동을 좀 안 하고 있었죠. 예, 그때 이제 이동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파파라치에 의해서 찍혔는지 뭐 누구한테 찍혔는지 이런 모습이 찍혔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마 숙소에 나와서 간식을 사러 가는 건지 어디 둘이서 가는 장면이 이렇게 찍혔던, 어, 그런 사진인 것 같고요. 굉장히 멀리서 찍힌 것 같습니다. 아마 아란 아니면 시오 이런 멤버의 사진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더 굉장히 움츠려들고 또 마음적으로나 또 여러 가지 상황이 위축돼 있을, 어, 상황일 것 같고요. 예, 추측해 보자, 보자면, 그리고 어, 집안 분위기나 예, 가족들 분위기도 엄청 굉장히 안 좋을 거라, 이, 이 멤버들 가족들 모두, 어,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그렇게 사람이 그런 삶을 계속 살 수는 없죠. 예, 뭔가 사람들과 좀 소통을 하면서 밝게 긍정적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본인들이 선택한 일을 본인들이 선택한 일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요. 자, 그러면은 오늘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또 새로운 소식 업로드 되면은 그때 또 유튜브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 안 하신 분 있다면 의리로 꼭 구독해 주시고요. 예, 조만간 치킨 이벤트 생방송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편안한 밤 되시고요. 예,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